안녕하세요. 오늘은 AutoCAD용 WORKS의 새로운 기능을 소개합니다. 인허가 도면 작업에 필요한 연속지적도와 지형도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인허가 업무 시 필요한 지적도와 지형도 삽입 과정을 자동화합니다. 수작업 오류를 줄이고 작업 시간을 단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속지적도 명령어를 실행합니다. 첫 번째, 법정동코드 다운로드 및 변환입니다. 법정동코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엑셀 파일을 씨에스브이 형식으로 저장합니다. 이 씨에스브이 파일의 경로를 지정합니다. 두 번째, 연속지적도 SHP 파일 다운로드입니다. 브이월드에 로그인합니다. 전국 연속지적도 SHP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이 SHP 파일의 폴더 경로를 지정합니다. 이제 연속지적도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창 하단에 원하는 주소를 입력 후 지적도 버튼을 클릭합니다. 입력한 주소의 연속지적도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다음은 지형도 삽입입니다. 브이월드에서 DXF 형식의 수치지형도를 미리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경로 선택 버튼을 눌러 수치지형도 DXF 파일이 있는 폴더를 지정합니다. 지적도 기준 옵션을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적도 위에 수치지형도가 삽입되었습니다.